미친 새끼. 내일 이제 아 내일이 아니지, 오늘 오후 네 시에 또 이제 공연을 하는데 오세요 여러분들. 좀만 지치기도 많이 했지. 근데 난 저도 만날 거라고 배신 두려워 매일이 눈 하지만 날 믿어봤을 수 있어. 너무 새끼 사람들 you can't get out 여기도 외친 넌 말아줘서 내가 저지른 한도 한다고 책임 나 눌러서도 절대로 원패 해지. 다들 물러난 미친 새끼. 아무튼 내일 오세요. 신곡 유출인가요? 모르겠어요. 그냥 갑자기 생각나서 불렀습니다. 음. 싫어요. 사클 노래 절대 안 올릴 거고요. 사클에 있던 거 다 안 올릴 겁니다. 일단은 다들 주무시고 내일 공연해봐요. 뭐야 이 병신 같은 새끼는. 혼자 있어 이 씨발라마. 사랑이가 네 친구냐? 병신아. 또라이 새끼 아니죠. 네, 공연 오세요. 그래. 이제 끈다. 바이.